할렐루야. 오늘은 가스펠프로젝트 구약 일 권 제칠 과 아브라함 이야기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는 모든 분들께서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깨닫고 또 하나님을 더 잘 알아가는 한 주간이 되길 바라면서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말씀의 본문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살펴보시기 전에 함께 이 짧은 말씀을 자세하게 깊이 보시고 말씀 영상을 함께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말씀을 살펴보기 전에 여러분에게 이 문제를 한번 내보고 싶어요. 혹시 이 코를 보고 이 사람이 누군지 맞출 수 있겠습니까? 아직 잘 모르겠다면 사진을 하나 더 드릴게요. 이 입술을 보고 이 사람이 누구인지 맞출 수 있겠습니까? 아직도 모르겠다면 이 눈의 사진을 보고 한번 맞춰보세요. 이렇게 눈, 코, 입을 따로따로 떼어놔도 참 미인이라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예, 다 아시는 것처럼 이분은 가수 아이린 씨입니다. 우리가 이 전체 사진을 보기 전에 또는 눈, 코, 입을 다 보기 전에 눈만, 코만, 입만 따로 보았을 때에는 이 사람이 누군지 잘 알 수 없었는데요. 제가 이 말씀으로 이야기를 시작하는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우리가 오늘 살펴볼 아브라함이라는 말씀을 우리가 들었을 때에는 성경 전체에서 과연 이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어떤 의미를 갖고 있을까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면서 잘 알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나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는가 이렇게 고민을 할 수 있습니다. 마치 아이린 씨의 코나 입의 사진만 보고 그가 누구인지 맞추지 못했던 것처럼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의 이야기만 성경 안에서 똑 띄워놓고 보면 이게 과연 어떤 뜻인지 잘 모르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는 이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의 이야기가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나에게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나를 위한 이야기였구나. 아브라함의 그 복이 나를 향해 흘러오고 있구나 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는 시간이 되면 참 좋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어떻게 만났는지 아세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과 처음 만나는 그 말씀 속에서 이렇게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었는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아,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 매우 당황스럽죠, 여러분? 처음 듣는 하나님의 음성, 처음 만나는 하나님의 음성에서 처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고향을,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말씀하셨죠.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니 아브라함이 처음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처음에 하나님을 만났을 때 얼마나 얼마나 당황했을까요? 마치 이런 아브라함을 보니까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처음 딱 들었을 때 내가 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되지? 내가 왜 하나님을 믿어야 되지? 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아브라함도 그런 마음이 들었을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신 곳으로 가나안이라는 땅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냥 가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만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나의 말을 따르고 그곳으로 떠나면 내가 너에게 이런 이런 복을 줄 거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어떤 복을 받았는지 살펴보기 전에 아브라함 이전에 있었던 창세기 십일 장에서 바벨탑에 등장하는 사람들을 먼저 살펴보면 아브라함이 받은 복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바벨탑에 있었던 사람들은요, 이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스스로 갈 곳을 정하며 헤매는 사람들이었고요. 그래서 에덴의 동쪽으로 떠나고 떠나다가 시날 평지에서 아 그래, 우리가 여기서 머물자 라고 얘기하던 사람들이 바벨탑 사람들이었고요. 그리고 이 사람들은 자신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 애쓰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이름을 높이지 못하고 아무리 열심히 쌓은 바벨탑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탑을 보기 위해서 하늘에서 내려오셔야만 할 정도로 보잘것없고 작은 탑이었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은 스스로를 지키려고 했지만 흩어지게 되었고 오합지졸이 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바벨탑의 사람들과 다르게 아브라함에게 임한 복은 어떤 복이었을까요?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아브라함은요, 하나님께서 가라 하시는 곳으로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할까? 어떻게 해야 할까라고 고민을 하는 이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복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가게 되는 아브라함이 받는 복과 같습니다. 그리고 바벨 사람들이 자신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 애썼지만 결국에 자기의 이름을 내지 못했으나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이름을 창대하게 해주신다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스스로를 지키려고 성을 쌓았으나 결국에는 언어가 흩어져서 모두 오합지졸로 흩어지게 되었던 바벨 사람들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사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그 사람을 축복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을 저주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저주하신다고 멋진 약속을 아브라함에게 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 말씀을 살펴볼 때 과연 이 아브라함에게 임한 하나님의 복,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고 따랐던 이 말씀이 오늘날 나에게 어떻게 다가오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라는 말씀에서 우리는 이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기로 작정하고 계셨다라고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셨다라는 하나님의 예정이 있었고요. 그리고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바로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말씀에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말씀하시되 라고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먼저 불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해서 받은 복을 우리가 바로 이전에 살펴보았는데요. 그렇다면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받은 이 복대로 아브라함을 통해 많은 사람이 복을 받을 것이라는 창세기 십이 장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이 어떻게 우리에게까지 다가오는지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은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사라와 함께 살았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놀랍게도 아브라함에게 이삭이라는 자녀를 백 살에 주셨습니다.
이삭은 또 야곱이라는 자녀를 낳았고요. 야곱은 열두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리고 이 야곱의 열두 아들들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의 열두 지파가 되어서 이제 아브라함의 자손들은 한 나라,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스라엘 안에서 하나님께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약속하신 여자의 후손으로 오시는 예수님께서 태어나시고 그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들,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수님이 하신 모든 일을 이 복음을 들고 전 세계 각지에 흩어져서 복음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전하신 그 복음을 통해 오늘날 나에게까지 이 복음의 말씀이 흘러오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먼저 부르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오늘 이 영상을 보는 또 이 자리에 있는 우리를 부르셔서 이 말씀을 듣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이 이 말씀을 믿고 하나님께 받은 복이 있었던 것처럼 오늘 내가 이 말씀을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이 나의 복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또한 갈라디아서 삼 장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어떻게 나와 관련이 있는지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아주 오래전에 살았던 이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바로 예수님이라는 복음을 타고 오늘날 나에게까지 흘러오게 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복음을, 예수님을 믿으면 아브라함이 받았던 이 모든 복들, 하나님께서 그의 삶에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높여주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시는 이 모든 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나를 향해 흘러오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께서 하신 모든 일, 곧 복음이 나에게로 흘러왔다는 것도 우리가 알게 되었지요. 그래서 우리가 이 사실을 믿고 이 말씀을 믿고 아브라함이 받은 모든 복을 내가 받게 되는 그런 멋진 하나님의 자녀들이 모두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